안녕하세요, 캠타요 정지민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 스프라이트 4FB. 이 모델 같은 경우는 2015년식이고요. 견인 면허는 필요하고 4인 취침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그리고 외관에는 기본적으로 한 15년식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사용감은 있지만 그래도 금액적으로 메리트가 꽤 있는 모델이라 저희가 추천 매물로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할게요. 외관 먼저 살펴보고요. 실내 한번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외관의 전면부의 큰 특징은 저 위쪽에 창문 크게 보이고요. 그 아래쪽으로도 전면 창을 아예 통으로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적재 공간 되어 있어서 가스통 같은 거 넣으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측면부 돌아서 보여드릴게요. 측면부에는 거실 겸 침실에서 볼 수 있는 창문, 그 아래는 적재 공간과 그리고 외부에서 물 연결해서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그리고 히터 열기 배출구입니다. 냉장고, 환풍구, 그 위쪽으로는 주방, 그 위에 안테나, 라디오 안테나 같은 거 잡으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바퀴 앞쪽에 무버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하기는 편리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뒤쪽으로 쭉 가보면 요 창문이 반투명하게 되어 있는 거 보면 여기가 화장실이겠죠. 화장실 아래쪽으로 변기 물 주입구, 그 아래 변기 빼는 곳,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뒤쪽 보여드릴게요. 스위프트 모델 같은 경우는 뒤쪽에 FRP가 되게 깔끔하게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거 U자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하단부에 아웃트리거, 그리고 후방 카메라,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측면부로 돌아가 볼게요. 이쪽 라인이 주 출입구고요. 위쪽에 어닝 달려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어닝 등 되어 있고, 그리고 기본 메인 침실에서 볼 수 있는 창문, 하단부에는 적재 공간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출입문 깔끔하게 되어 있고, 그리고 전기 사용하는 곳과 무버 키 꽂는 곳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거실 겸 침실에서 볼 수 있는 창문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안으로 들어가서 나머지 설명 드리도록 할게요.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내부 들어오면 컨트롤러 되어 있고요. 그리고 투루마 콤비 이렇게 모기장 되어 있고요. 그 옆쪽으로는 상부장과 아래쪽에 TV 놓는 곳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신발장 되어 있는데 TV는 움직이기 때문에 띄워놨고 옆으로 붙여놨습니다. 영상 찍을 때만 잠깐 올려볼게요. 이렇게 들어가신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여기가 원래는 소파 공간이에요. 그래서 요 중간에 요거 빼시면 소파로 되어 있고요. 한 4분 정도 식사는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고요. 지금 침실로 이렇게 바꿔놓은 모습 찍었습니다. 침실로 바꾸시게 되면 한 2분, 3분 요 정도 주무실 수 있는 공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면창은 위에까지 연결되어 있어서 엄청 밖에 채광이 좋고요. 요 바로 위에 또 하늘창이 하나 더 있어요. 그 뒤쪽으로는 환풍기가 되어 있고요. 제가 지금 누워있는 요 공간 같은 경우는 카라반들은 워낙 뭐 길기 때문에 한 2200 정도 사이즈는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주방 쪽 설명드릴게요. 싱크대는 사이즈가 꽤 넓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대포드 3way 냉장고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는 3구 가스레인지와 그리고 밑에 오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 위쪽으로는 상부장과 전자레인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밖을 볼 수 있는 창문도 조그맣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반대쪽 넘어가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뒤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여기 넘어오게 되면 방식으로 블라인드 처리되어 있어 가지고 요 거실 공간과 요 침실 공간을 분리시킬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 옷장도 사이즈 꽤 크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웬만한 짐은 다 넣을 수 있는 사이즈가 되고요. 그리고 메인 침실 같은 경우는 두 분은 충분히 주무시겠죠? 뭐 그 위쪽에는 수납함과 뭐 이렇게 넣어 놓을 수 있는 공간 돼서 이불 정리 같은 거 잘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TV도 여기서 볼 수 있게끔 블라인드식으로 되어 있어요. TV 화면을 돌리면 이쪽 침실에서 보게끔 이런 세심한 신경까지 써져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아까 제가 밖에 있던 소파 공간의 테이블은 이쪽에 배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뒤쪽으로 넘어와 볼게요. 뒤쪽으로 들어오시면 맨 안쪽에 지금 샤워실이 되어 있고요. 샤워기만 딱 되어 있는 샤워실, 그리고 그 나오시면 세면대와 수건장, 그리고 하부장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고정식 변기 대포드 걸로 되어 있네요. 예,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보았고요. 뭐 15년식인데도 불구하고 뭐 가구나 이 실내 느낌은 그렇게 뭐 오래된 느낌 전혀 없어요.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린 요 모델 스플라이트 4FB 요 모델의 옵션 및 판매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옵션 같은 경우는 리튬이온 배터리 200A, 그리고 트루마이터, 그리고 한전 충전기, 그리고 전자레인지, 가스레인지, 바닥형, 아까 에어컨이 안 보이나 했더니만 바닥형 에어컨이 들어가 있네요. 고정식 변기, 청수 40리터, 아쿠아롤, 오수는 오수통으로 쓰셔야 되고요. 그리고 어닝 레일, 후방 카메라, 무버, 그리고 오토 스터디, 가스통 2개 들어가 있고요. 스웨그 방지 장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태까지 이 모델 15년도에 고객님이 처음 구입하셔서 지금까지 계속 썼던 모델이기 때문에 1인 신조로 해서 깔끔하게 지금까지 유지했던 그런 차량입니다. 이 차량 고객님 판매가로 2,500만원 제시하셨어요. 금액이 꽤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 연락 주실 거라고 믿고요. 저희 캠타요 매장 그냥 방문하시면 안 되고 꼭 전화 예약하시고 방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곳은 경기도 여주에 위치한 캠타요 매장입니다. 모터홈, 카라반, 트레일러, 트럭 캠퍼까지 다양한 캠핑카가 모여있는 이곳. 캠핑카 제작 전문가가 직접 운영하기에 정확한 안내와 수리가 가능합니다. 캠타요에서는 고객님의 차량을 위탁 판매, 인증 캠핑카 서비스, 캠타요 전국망 구축을 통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캠핑카 사고 팔 땐 캠타요와 함께라면 쉬워집니다. 지금까지 캠타요였습니다. 구독은 힘이 됩니다.